안녕하세요, 불량티비입니다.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, 당신이 몰랐을 이천이십이 년 사월의 축구 사건 탑 세븐을 선정하였습니다. 칠 위는 코치 난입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이일 스페인 마드리드 지역리그에서 한 코치가 후반 팔십구 분 상대팀의 역습을 막기 위해서 경기장에 난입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. 주인공은 콜메나르 베조의 수석 코치. 당연히 심판을 레드카드를 꺼내들어 퇴장을 지시했죠. 상대팀 비아누에바 델 파르디오는 페어플레이에 반하는 더러운 경기라고 트윗을 통해 밝혔습니다. 분노한 파르디오 선수들은 상대팀 코치를 축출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. 육 위는 골키퍼 대환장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칠일 말레이시아 리그에서 경기 막판 속 터지는 장면들이 연이어 나옵니다. 아프리카 말리 출신의 골키퍼 마마두 사마사는 경기 막판 동점골을 넣기 위해서 공격에 가담을 했지만 첫 코너킥에 핸드볼을 할 뻔하고 오버헤드킥도 모두 헛발질을 하고 맙니다. 상대팀 역습은 더 환상적이었습니다. 빈 골대에도 넣지 못한 것이었죠. 사마사는 다시 한번 공격을 가담을 했지만 또 습관적으로 손이 먼저 나가며 팀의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. 오 위는 티키타카 자책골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일일 인도리그에서 수비수끼리 대참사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. 후반 칠십삼 분 브리제시 기리의 자책골 장면. 수비수들끼리 공격을 막다가 그만 걷어낸 볼이 동료의 몸을 맞고 자책골로 이어진 것입니다. 이 자책골은 이 경기의 유일한 골이 되었습니다. 사 위는 크로아티아 골키퍼의 드리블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일 이십일 세 이하 크로아티아 대표팀과 핀란드 대표팀 간의 경기, 크로아티아의 첫 실점이 전반 십 분에 나옵니다. 바로 크로아티아 골키퍼이자 아약스가 키우고 있는 코타르스키가 드리블을 치다 그만 실수를 범했고 핀란드에게 골을 내준 것입니다. 이십일 세 이하 유로 이천이십삼 예선에서 육 전 전승을 달리던 크로아티아가 충격적인 패배를 당하게 된 결승골이 되었습니다. 삼 위는 우당탕골. 이천이십이 년 사월 구일 스웨덴 일 부 리그 맘바르비 대 순수발의 대결. 전반 삼십사 분 일 대 삼 상황에서 함마르비의 공격. 스웨덴 유망주 열여덟 살의 윌리어 스웨드버그는 골문으로 쇄도를 통해서 상대의 실수를 유발합니다. 이 골이 들어가고 난 뒤 인터뷰에서 스웨드버그는 뒤에서 밀렸는데 어떻게 들어간 것 같아요 라고 얼떨떨해했습니다. 이 십팔 세의 스웨덴 유망주는 이천이십이 시즌 벌써 네 경기에서 세 골을 터뜨리면서 스웨덴 리그 최고의 유망주로 스카우터들의 타겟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머리가 아닌 발로.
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 일 북중미 챔피언스리그 준결승 크루즈 아줄과 푸마스의 대결. 푸마스는 일 차전 전반 삼십육 분 만에 첫 골을 뽑아냅니다. 푸마스의 후안 디넨노가 골문 앞에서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은 노력의 결과물이었습니다. 미친 골이라고 해설자가 외쳤을 정도. 머리를 끝까지 내밀었지만 정작 발에 튕겨맞고 들어간 것입니다. 이 골은 일, 이 차전 통틀어서 가장 경이적인 골이 되어 푸마스를 사십 년 만에 북중미 챔스 결승에 올라갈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대망의 일 위는 비매너인 비매너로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 일 아라비안 걸프리그 알아인과 알와슬의 대결. 경기는 대체적으로 알아인이 압도 중이었고 경기 종료 직전을 향해서 향해갑니다. 후반 팔십오 분 이 대 이 상황이었기에 알와슬 입장에선 막기만 해도 이득인 셈. 알와슬의 한 선수가 그라운드에 넘어지자 알와슬 동료가 밖으로 공을 차 내보냈습니다. 그런데 밖으로 나가기 전 알아인 라히미 선수가 공을 그대로 스틸해 드리블을 치면서 공격에 나섭니다. 알아인의 비매너에 화가 난 알와슬 수비수 두 명은 더블 태클로 응수합니다. 심판은 이걸 어떻게 봤을까요? 알아인의 프리킥으로 선언을 했죠. 이 스노우볼은 결국 삼 분 뒤 골로 이어졌고 알아인이 승리를 거둘 수 있게 됩니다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이야기에선 마른 체형이지만 준수한 수비력과 많은 활동량, 중원에서의 역습을 주도하는 스타일로 부활에 굶주려 있는 선수 한 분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